너가 10년 세월을 아이의 엄마로서, 아내로서, 딸로서, 또 며느리로서 쌓아온 이미지가 있는데 그것들을 다 제쳐놓고 왜 암웨이 사업을 하려고 하느냐. 함부로 하지 마라. 함부로 하지 마라. 함부로 하지 마라. 함부로 하지 마라. 오늘은 대책 없는 주변 사람들의 조언에 기죽지 마세요 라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마음씨가 천사 같은 그런 파트너가 가까운 베프로부터 염려와 걱정이 담긴 조언을 듣게 되었는데 그만 그 조언에 기가 죽어버린 거죠.
가장 가까운
어떤 이야기였냐니까 그 친구가 너가 10년 세월을 아이의 엄마로서, 아내로서, 딸로서, 또 며느리로서 쌓아온 이미지가 있는데 그것들을 다 제쳐놓고 왜 암웨이 사업을 하려고 하느냐.
이제
함부로 하지 마라 라는 조언을 듣고 왔대요. 그래서 이 리더님은 제대로 된 자기 생각도 얘기하지 못하고 또 자기가 갖고 있는 이 사업에 대한 어떤 희망, 그런 것도 피력하지 못하고 그냥 이제 기가 죽어서 온 거죠. 그랬는데 저는 이제 그 얘기를 듣다 방금과 같은 경우도 그 베프는 뭔가 지금의 엄마로서, 아내로서, 딸로서, 며느리로서의 해야 할 일들을 다 제쳐놓고 암웨이 사업을 하는 건가 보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물어보는 거죠. 친구야, 내가 이 암웨이 사업을 지금부터는 좀 더 진지하게 진행해 볼까 하는데 너는 이 사업을 하는 게 내가 어떻게 할 거라고 생각해? 좀 더 진지하게 한다는 거는 내가 어떻게 할 거라고 생각해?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런데 제 경험으로 비춰볼 때 많은 경우 그분들은 그렇게 깊은 생각을 하고 하는 얘기들이 아니에요. 대부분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막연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투사해서 그냥 말을 뱉는 거예요. 그래서 질문을 내려 던져보면 제대로 된 답을 못할 때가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염려와 걱정이 있는 거는 알겠는데 그들의 말에 정말 대책이 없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염려하고 걱정해주는 그 마음만 고맙게 받고 그들이 하는 그 이야기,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은 그냥 듣고 흘리는 방법을 선택했죠. 그랬더니 심지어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 너가 그때 그런 얘기를 나한테 했었어 라고 얘기를 하면 기억조차 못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내가 언제 아니야. 너 너무 잘하고 있는데 무슨 소리야 라는 얘기를 들은 적도 있어요. 만약에 그 시간으로 넘어가서 내 친구와 한 그 염려와 걱정 어린 조언을 내가 정말 무게 있게 받아들여서 이 사업을 놓아버렸다던가 진행하지 않았다던가 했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까운 사람, 주변 사람들의 뭔가 밑도 끝도 없는 대책 없는 조언에 기죽지 마세요. 내가 이 사업을 도구로 수단 삼아 내가 가고 싶은 그 곳이 있다면 그냥 거기에 가는 것에 에너지를 쏟으세요. 주변 사람들의 염려, 걱정, 배려를 가장한 어떤 부정적인 얘기들, 거기에 나의 에너지를 쏟지 마세요. 네. 그래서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 지점에 가까이 가는 것을 보여주세요. 그들은 내가 거기에 가서 깃대를 뽑아 들고 어떠한 결과물을 통장에 잔고로 짜잔 하고 보여주지 않아도 가고 있는 내 모습에 벌써 압도되고 박수를 치게 되고, 아, 과연 너는 될 줄 알았어. 너는 돼. 너는 갈 거야. 라고 응원합니다. 그 시간까지만 기죽지 마시고 오기를 좀 부려보세요. 네.
오늘 주변 사람들의 대책 없는 조언에 기죽지 마세요 라는 얘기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암웨이 사업은 정말 재밌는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아마 이 시리즈가 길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은 늦은 시간 이렇게 충혈된 눈으로 찾아왔는데요. 또 다음번에 재밌는 에피소드로 또 만나겠습니다. Good night.